햇살이 아니라 그래도 빛은 뜨지 않았는데도 거실엔 이렇게 빛이 창이 놓여 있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이 정말 행복합니다. 어제 여러 가지, 우와, 안개비다. 여기서는 마당뜰이 쫙 보이니까 너무 아름다워요. 거실에 식탁에서 이렇게 전체가 다 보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비가 많이 내립니다. 비 내리는 모습이 안 보이죠? 저희 집은 터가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저 먼 산이 보이고 이 앞에는 이 숲밖에 없어서 정말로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이 정도라고 생각은 하지 못했어요. 집 짓기 전에는. 그런데 저번에 어떤 그 기사님, 건축하시는 기사님이 오셨는데 저희 집터가 저희 마을이 이렇게 길게 거의 한 1km? 1km 정도 아마 골짜기가 굉장히 깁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는 그 낮은 지역에서 바로 연결이 된 그 계단 몇 계단만 올라오는 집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눈이 와도 걱정 없고, 바로 윗집 같은 경우는 경사도가 약간 있거든요. 우리 집에는 바로 도로에서 바로 계단으로 올라오는 집이라서 정말 너무나도 자리가 좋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밑에는 좀 파묻혀서 전부 다 있어서 배경이 전혀 없고 저희 집만 어떻게 보면 가운데 포인트에서 이렇게 딱 내려다 보이는, 특히나 이제 우리 전원주택은 약간의 경사도만 있으면 정말 겨울에 눈만 오면은 눈 오는 날에는 우리 골프를 막 스크린 골프를 치고 있다가도 다 도망갑니다. <laughs> 그게 너무 웃겨요. 아, 진짜 게임 끝난 거예요, 완전. 경사도만 있으면 차가 못 올라가는 거예요. 네, 정말로 너무너무 위치가 정말 좋으면서 이렇게 경치가 보이는 곳. 정말 사랑하는 대나무, 대나무야 고마워. 내가 너가 서울에다 놓고 와가지고 통풍도 안 되고 물도 안 되는 곳에 세상에 사무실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얘네들이 키가 천장까지 닿는 애들인데 세상에 싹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울면서 얘네들을 싣고 여기로 왔는데 화분에 정말 너무 예뻤거든요. 잎새가 지금도 굉장히, 제가 보여드려야지. 대나무인데도 유난히 잎새가 이렇게 크게 커가지고 정말 너무나도 예뻐서 이거를 세상에 30만 원을 주고 샀답니다. 진짜 그 싣고 올 때 제 차에다 구겨가지고 그 조그만 차에다가, 아니구나, 이거 올 때는 트럭을 불러서 사무실로 왔는데 그걸 놔두고 양수리 와 있다가 얘를 가서 보는 순간 죽어있으라는 상상을 못한 거예요, 제가. 근데 죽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데려와서 잎새를 다 따고 잘라주고 여기다 심어놨는데 올해 처음으로 죽순이 하나 이렇게, 두 개구나. 하나가 아니고 쫙 올라와서 지금 최소한 제 키만 합니다. 아, 그래서 얼마나 반가운지 정말. 여러분은 식물을 이렇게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화분을 기르다가 이렇게 죽었다고, 물론 상황이 이렇게 막 옮겨 심는 과정도 그렇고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잎새가 다 말라버리고 떨어져 버리면은 이렇게 나무를 꺾어봐도 나무도 죽어 있고, 그렇지만 그거를 버려버리면 안 됩니다. 제가 이 나무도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벵갈 고무나무죠. 이렇게 몽둥이 같아 이렇게 죽어 있는 거 아파트 밑에 갖다 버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안쓰러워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도 내내 죽어 있었어요. 그런데 저도 이제 물론 경험이에요. 제가 이렇게 식물을 이렇게 많은 식재를 하는데 많이 죽습니다. 죽으면 속상해가지고 그냥 막 뽑아버리거든요. 근데 안 뽑고 나면은 거기에서 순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이쪽에도 작년에 자연인 오빠가 저 15만 원이나 주고 이 나무를 사줬어요. 그런데 겨울에 다 묶어줬는데도 싹이 안 터요. 그러더니 밑에 보니까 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백일홍. 지금 이 빨간 거 보이시죠? 빨간 잎새 이게 올라왔습니다. 그런 것처럼 저도 경험에 의해서 터득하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하나 어디 이거는 순이 다른 데서 뿌리에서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저기 할까봐 이걸 잘라줬어요, 이번에. 근데 또 너무 많이 올라오면 잘라주고 얘네들을 크게 키우는 게 나은데 너무 잎새가 많이 올라오긴 한다. 그래서 다시 얘네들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겠죠. 또 저한테 특히나 이렇게 죽은 애기들을 데려온 애들은 애정이 더 많이 가고 언제 보아도 그 행복감이 두 배예요. 우리 이 식물도 마찬가지고요. 얘는 진짜 화분은 다 깨져가지고 쓰레기통에 처박혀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잘 길러가지고 완전히 얘네들이 기지개를 펴고 그냥 만세를 부릅니다. 완전히. 지금 이 잎새 넓적한 게 우리 어머니 가마솥 주걱 큰 거 있죠. 이렇게 큰 애들이에요. 어제는 제가 이거 지지대에 꽂아주는데 얘네들이 가시를 저 찔렀어요. 그래서 이 녀석들아 나를 찌르면 되겠어? 라고 대화를 했답니다. 엄마를 찌르면 되겠니? 엄마가 너네들 얼마나 사랑을 주고 예쁘게 길러주는데. 이렇게 요 앞에도 정말 많아요.
제주도 갔을 때 그 담벼락에 이런 선인장 되게 많잖아요. 저는 이 선인장을 굉장히 또 좋아합니다. 손바닥 선인장이라고 그러죠. 우리 시골에 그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친구 할머니는 이거를 세숫대 같은 데다가 엄청 많이 길렀어요. 이게 막 좌측 우측 토끼처럼 계속 뿔을 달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너무너무 부러워서 와, 저거 한번 길러보고 싶다라고 어린 시절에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몇 번째 지금 저기 막 집어 누웠습니다. 선인장에 얽힌 스토리가 또 있어요. 제가 양수리 처음 오던 처음 그때 이제 집을 살까 땅을 살까 막 그렇게 하고 다니다가 어느 밥집에 가서 밥 양수리 지금 읍내예요. 아유, 진짜 그 할머니 어디 계시나 찾고 싶다. 그 할머니가 식당을 하셨는데 거기 가보니까 이 선인장이 아주 방에 너무 많은 거예요. 굉장히 할머니가 하는 식당이었는데. 그래서 밥을 먹다가 와, 선인장 너무 예뻐요 할머니 그랬더니 하나 가져가 그래요 할머니가. 그래서 아우, 저게 지금 완전히 보통 큰 게 아니에요. 막 거의 천장을 막 향해서 막 올라가는 그 할머니 선인장을 진짜 잘 길렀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한테 할머니 이거를 여기에 놓고 손님들을 이렇게 보고 그러는데 그걸 주시면 어떡해요? 그랬더니 아니래, 자기는 너무 많고 집에도 많으니까 갖다 잘 기르라고 저한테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할머니 제가 할머니 고생하고 그러셨으니까 거름값이라도 하시라고 제가 돈을 좀 드린다 그랬더니 절대 돈을 안 받는 거예요, 할머니가. 그래서 걔를 데려다가 거의 한 10년 가까이 저도 길렀어요. 진짜로 아주 너무너무 멋있게 길게. 그리고 이제 양수리 올 때마다 할머니한테 과일을 사가지고 할머니한테 놀러 갔어요. 할머니, 참외가 올해 처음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할머니하고 또 이 선인장으로 맺어진 인연이라서 이렇게 다니고 정말 그렇게 수없이 다녔었거든요. 그런데 할머니가 어느 날 가보니까 식당을 안 하시고 어디로 가셔버린 거예요. 그때 전화번호를 제가 저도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안 해놔가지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우리 그 아들이 오시면 그거를 그렇게 탐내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근데 저도 할머니한테 그거를 그렇게 얻어왔는데 그분이 아무리 탐낸다 해서 제가 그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조금 서운한 것 같아요. <laughs> 남의 걸 그렇게 또 욕심을 내면 또 안 되잖아요. 그죠? 저도 아주 애지중지 기르고 있었는데 그 선생님은 저를 그걸 안 준다고 그렇게 조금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인장에 얽힌 스토리가 이제 제가 양수리에 사니까 그때 그 할머니 한번 다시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선인장을 보니까. 그런데 그 선인장이 겨울에 너무 추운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다를 때는 그렇게 걔랑 오래오래 살았는데 어느 순간 혹독한 그 추위에 그 사무실에 있던 그 모든 식물이 다 얼어 죽어버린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때 선인장도 잃어버렸어요. 정말 그때 제가 딱 문을 여는 순간 전체 애들이 다 국수처럼 다 주저앉아 있는 모습을 보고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답니다. 정말 식물이 그렇게 전체적으로 딱 쓰러져 버리니까요. 힘이 없이 그냥 북석 다 주저앉아 있는 그 식물도 저는 엄청 많이.